자, 122번입니다. 자, fx 나와 있고요. 나보고 잠깐만, 미안해. 잠깐만 좀 세팅을 다시. 자, 122번입니다. 자, fx 나와 있고요. Fx라는 함수가 요렇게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나보고 p 빼기 q 값 구하라고 했는데, 자, 가조건. 자, fx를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 음수라고 했으니까 나머지 정리 써야겠죠. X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은 거. 자, 얘가 나머지인데 음수가 되게끔. 자, 그래서 마이너스를 넣으면 1 빼기 2p 플러스 q, 얘가 음수다. 딱 여기까지밖에 모르네. 되니? 그 다음에 이제 나조건 봅시다. 자, 그림을 좀 그려볼게. X축과 만나는 점이 두 점이 AB라고 했으니까, 자, 우리가 아래로 볼록, 자, 여기 AB, 그 다음에 꼭지점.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면 이렇게 나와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p 맞나? 마이너스 p, p제곱 빼기 p제곱 플러스 q 요렇게 나와요. 완전 제곱식 만들면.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잘 봐. 여기서부터 자, 얘를 C라고 했을 때 이 ABC가 그려지는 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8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일단 이거 관련돼서 식을 세워야 되는데 봐봐. 보통 이제 2차 함수 문제 나오고 교점이 나오면 얘를 보통 알파 베타로 이렇게 잡거든요. 됐니? 자, 한번 해볼게. 근데 얘는 꼭지점이기 때문에 얘는 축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죠. 맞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다. 맞죠? 자, 이제 해볼게. 잘 봐. 자, 그럼 우선 이제 여기 길이를 구할 건데, 자, 여기 길이는 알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펜 하나만 더 꺼낼게. 자, 이 x좌표에서 이 x좌표를 뺀 거랑 똑같으니까 여기는 베타 빼기 알파가 될 거야. 뭐야, 파란색인 줄 알았는데 검은색이네? 미안해. 베타 빼기 알파죠. 자, 그럼 이제 여기 이걸 보면, 자, 이게 무슨 삼각형이냐면 직각삼각형이죠. 맞지? 자, 이제 얘를 잘 봐. 이제 해볼게. 얘만 따로 삼각형을 그려서 보면, 자, 이렇게 그려서 보면, 자, 여기 길이는 2분의 베타 빼기 알파 맞죠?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자, 여기랑 똑같은데 여기는 꼭지점의 y좌표랑 똑같잖아. 맞지? 근데 조심해야 돼. 여기 길이를 말을 할 때는 여기 좌표가 y좌표이기 때문에 길이를 y좌표로 그대로 읽으면 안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봐봐. 만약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좌표가, 여기 꼭지점 좌표가 3, 마이너스 2라고 치면 우리가 여기 길이를 마이너스 2라고 부르진 않잖아. 맞지? 어우, 잘렸네. 우리가 여기 길이를 마이너스 2라고 하진 않죠. 길이를 2라고 하잖아. 길이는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항상 음수 좌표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주셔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럼 여기 봐봐. 얘가 y좌표가 여기 길인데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 돼. 그래서 여기는 p제곱 빼기 q 이런 식으로 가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여기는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이니까 여기 직각이라서 4분의 베타 빼기 알파 제곱 플러스 p제곱 빼기 q의 전체 제곱, 요거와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근데 봐봐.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똑같기 때문에 여기 길이랑 원래 있었던 여기 길이랑 똑같기 때문에 여기다가 딱 두 배 취해주면, 잘 봐. 두 배 취해주면 요렇게 4배의 베타 빼기 알파 제곱 플러스 p제곱 빼기 q의 전체 제곱, 요게 이제 여기 길이 제곱의 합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제곱만 더해주면 되니까 여기 제곱은 뭐 베타 빼기 알파, 아까 여기 길이가 베타 빼기 알파라고 했으니까 제곱한 게 얘가 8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그럼 이거 식을 좀 정리해볼게요. 잘 봐. 그러면 전개하면 2분의 베타 빼기 알파 제곱 플러스 2배의 p제곱 빼기 q의 전체 제곱 플러스 나머지는 그대로. 자, 그 다음에 분수 보기 싫으니까 2 싹 곱할게요. 베타 빼기 알파 제곱 플러스 4배의 p제곱 빼기 q의 제곱 플러스 2배의 베타 빼기 알파 제곱은 16. 되니? 근데 여기 보면 얘랑 얘랑 똑같은 베타 빼기 알파 제곱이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겠네. 3의 베타 빼기 알파 제곱 플러스 4배의 p제곱 q 제곱은 16. 요렇게 됐니? 자, 이제 정리해보자. 잘 봐. 이제 여기는 이제 어떻게 정리를 하시냐면, 여기는 잘 봐. 이 베타 빼기 알파 제곱을 보면 그대들이 바로 들어야 되는 공식이 곱셈 공식 변형이야. 그러니까 베타 빼기 알파 제곱이라는 문양이 나오면 이렇게 바로 바꿔 생각하셔야 돼. 이렇게 4알파 베타. 됐습니까? 근데 우리 알파 베타는 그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근과 똑같단 말이야. 이 이차함수 근과 똑같죠. 그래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써서 얘는 마이너스 2p가 될 거고 얘는 그냥 q가 될 거예요. 됐니? 그래서 정리하면 4p제곱 빼기 4q가 되니까, 자, 여기다 넣어볼게요. 그러면 3배 4p제곱 빼기 4q니까, 자, 또 분배해주면 12p제곱 빼기 12q 요렇게 될 거고, 플러스 4배의 p제곱 빼기 q의 전체 제곱 16 요렇게 되니? 근데 딱 보니까 다 4배수네요. 4로 다 약분하고, 잘 봐라. 얘부터 먼저 쓸게. p제곱 빼기 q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4로 나누니까 3만 남겠죠. 또 3으로 묶어버리면 요렇게 되겠다. p제곱 빼기 q 요렇게 4로 나누니까 4인데 넘어오니까 마사 요런 식으로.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아, 근데 이게 플러스죠? 플러스. 여기까지 무슨 말이 이해되나요? 근데 보면 얘가 모양이 똑같아. 그러다 보니까 얘를 치환을 해서 계산을 마무리해 주시면 돼. 알겠니? 잘 봐. 그럼 t제곱 플러스 3t 빼기 4는 0이라서 t 빼기 4, 아, t 플러스 4, t 빼기 1은 0. 따라서 t는 마이너스 4 또는 t는 1인데 잘 봐라. 여기서 t는 우리가 얘를 치환했으니까 p제곱 빼기 q는 마사고 p제곱 빼기 q는 1이야. 자, 이렇게 일단 힌트를 얻었어요. 여기까지 오면 되게 잘한 거야. 됐니? 자, 이제 봐봐. 이제 우리가 안 쓴 힌트가 있죠. 가조건 봐봐. 가조건. 아까 안 썼던 거. 자, 아까 안 썼던 거 요거를 밑에다 좀 다시 써볼게. 얘를 좀 써먹어야 돼서 1 빼기 2p 플러스 q는 아까 0보다 작다고 했었고요. 내가 방금 구한 힌트 p제곱 q는 마사, p제곱 빼기 q는 1 요렇게. 이제 이거 두 개 가지고 이제 우리가 콩짝콩짝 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근데 잘 봐라. 이거 어떻게 계산하냐면 어차피 PQ가 정수라고 했거든요. 여기 Q랑 여기 Q랑 똑같죠. 여기 Q 똑같고. 그래서 얘를 Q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거든. 얘로 넘기고 얘로 넘기면 P제곱 플러스 4, 얘는 Q는 P제곱 빼기 1. 그래서 여기다 넣으세요. 넣으시면 자, 잘 봐. 첫 번째, 두 번째 나눠서 하면 자, 첫 번째 얘를 여기다 넣으면 얘부터 먼저 쓰면 P제곱 빼기 2P 플러스 5는 0보다 작대요. 됐니? 근데 얘 판별식이잖아? P가 허근 나와요. 허근. 허수. 오케이? 그러니까 안 만나. 그러니까 P가 존재가 안 해. 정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허수로는 존재하겠지만 정수로는 존재 안 하죠. 맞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얘 P제곱 빼기 1을 또 여기다 넣으면 잘 봐라. P제곱 빼기 2P 1은 사라지니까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됐습니까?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P 빼기 2가 되면서 우리 2차 부등식인데 0보다 작다라면 사이값이죠. 맞죠? 그래서 P는 0과 2 사이니까 정수라고 했으니까 P는 1이네요. P가 1이니까 여기다 넣으면 Q는 0이 돼야겠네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여기다가 여기 요식이잖아요. 요식. P에다 1 넣으니까 Q는 0이죠. 맞지? 그래서 결과적 문제에서 P 빼기 QR 했으니까 답은 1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 때 우선은 그래들이 삼각형을 좀 그려서 일단 상황을 좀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보통 교점 나오면 알파 베타로 잡은 다음에 이제 이 세 개의 길이의 제곱의 합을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이 꼭지점이랑 이 알파 베타를 통해서 내가 여기 식을 잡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식을 세워서 연습을 좀 하셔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마무리만 하면 뭐 크게 뭐 어렵진 않다. 여기도 좀 연립하는 거니까 조금 잘 좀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